예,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3절 이하 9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3절 봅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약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예, 9절 말씀 같이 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미국의 심리학자인 버나드 림랜드라는 사람이 200명의 학생들에게 잘 아는 사람 10명의 이름을 적어오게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적어온 10명의 사람들 중에서 불행한 사람들은 누군지, 또 행복한 사람은 누군지 또 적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그 사람이 남을 돕는 사람인지 아니면 이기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인지를 적게 했습니다. 그래서 10명을 적게 하고 행복한지 안 행복한지, 그리고 행복한 사람들은 이기적인 사람인지 아닌지 이런 것들을 적어오게 했습니다. 결과 조사를 해보니까 행복해 보이는 사람의 4분의 3 정도가 남을 돕는 그런 삶을 살고 있었고, 불행해 보이는 사람의 95%가 이기적인 그런 삶을 살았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위를 살펴보시면 어떤 분들이 얼굴이 행복합니까? 남편이 잘해주는 사람들이 행복한가요? 남들에게 베풀며 야, 저렇게 손해보는 삶을 살아도 되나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행복한 얼굴을 하고 있고, 자신을 위해서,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아등바등하며 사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삶의 만족이 없어서 기뻐하라고 아무리 얘기를 해도 기뻐할 수 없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 14장 3절 이하 9절까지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향유를 부은 여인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장면을 여러분들이 마음에 한번 그려볼 필요가 있습니다. 누가 행복한 얼굴을 하고 있고 누가 지금 인상을 찌푸리고 있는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아마도 향유를 부은 여인의 얼굴은 1년치 연봉에 해당하는 그 향유를 지금 소비하고 있으니까 얼마나 손해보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행복한 얼굴을 하고 있고, 반면에 자신이 돈이 들어서 향유를 붓는 것도 아닌 그것을 지켜보는 그 이름은 나와 있지 않지만 그 사람들은 지금 여인의 행동으로 인해서 무엇인가 마음속에 화가 나갔고 얼굴이 잔뜩 화난 얼굴로 찌푸린 얼굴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이 가장 아름다울 때가 언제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저희 아내도 가끔씩 평소에 집에서는 이렇게 화장도 안 하고 있다가 어디 근사한 데 간다 그러면은 머리도 감고 화장도 하고 이쁘게 차려 입습니다. 제 아내이긴 하지만 이렇게 또 차려입으면 이뻐요, 아직도. 그런데 사실은 사람이 가장 아름다울 때는 대단한 사람을 만나서 외출을 해서 옷을 차려입었을 때가 아니라 내가 보기에도 내 마음이 어떻게 내 이 마음이 이렇게 착할 수가 있고 아름다울 수 있을까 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름다운 마음을 주실 때 그때가 가장 아름다울 때입니다. 오늘 여인이 사람들에게 책망을 받은 것은 내용을 살펴보면 좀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인이 값싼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다면 사람들이 비난을 안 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향유를 부었는데 그 향유의 가격이 한 장정이 남자가 1년 동안 연봉을 하나도 쓰지 않고 모으는 300데나리온이 넘는 그런 비싼 향유를 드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인이 너무나 비싼 향유를 머리에 붓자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이 참 좋은 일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그 비싼 것을 그 머리에 한번 붓고 마는 그런 낭비가 어디 있냐 하면서 화가 났다는 사실입니다. 여인이 정신이 나간 것이 분명해. 이렇게 비싼 것을 한순간에 없애다니 그것을 팔아서 가난한 자를 돕는다면 얼마나 많은 이들을 도울 수 있을까? 유월절 날 유대인들이 가난한 사람들을 많이 도왔다고 합니다. 평소에 가난한 사람들을 많이 돕다가 이런 마음이 떠오른 게 아니고요. 사람이 밉게 보이면 이렇게 괜찮은 말을 하면서 그것을 비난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인의 행동을 비난하는 이들은 이런 말을 주고받으면서 자신들의 생각이 자신들만 옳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도 100% 동의해 주실 거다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보면 사람들의 예상과 정반대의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스토리를 읽어보시면요, 굉장히 짧은 이야기인데 6절부터 9절까지 6, 7, 8, 9, 4절에 걸쳐서 주님께서 그 여인이 한 행동에 대해서 칭찬하고 격려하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첫 번째, 주님께서 6절 말씀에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그녀를 괴롭히지 말라, 그녀가 내게 좋은 일을 했다, 그렇게 칭찬을 하십니다. 우스개 이야기가 있는데요. 어떤 카톨릭 신부가 신자들에게, 카톨릭에서도 설교를 하잖아요. 설교를 하면서 새롭게 살아, 거룩하게 살라, 변화되어야 된다 하니까 설교 듣는 그 성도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살았는데 워낙 그 신부가 성격이 급하다 보니까 자기 성질을 못 이겨서 죽게 됐습니다. 그래서 신부가 죽는 날 사람들이 슬퍼해야 되는데 이게 우스갯소리입니다. 상처받으시면 안 돼요. 민망하게도 신자들은 장례를 하고 나서 잔치를 벌일 정도로 굉장히 기뻐했다고 합니다. 괴롭히던 신부가 돌아갔다고 굉장히 좋아했다고 합니다. 근데 어쨌든 이 신부가 살기는 세상에서 열심히 살아서 천국에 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신부가 천국에 가보니까 천국에도 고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저기 가면서 야, 천국이 이러면 안 된다고 하면서 만나는 사람마다 붙들고 잔소리를 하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견디다 못한 천국의 주민들이 하나님께 민원을 냈습니다. 이 잔소리하는 신부 때문에 천당에 사는 것이 참 괴로우니까 이분을 좀 어떻게 해주든지 조치를 취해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그 신부에게, 문제가 되는 신부에게 깨달음을 주기 위해서 친히 붓글씨 하나, 현판 하나를 써서 그에게 주었습니다. 그래서 한문으로 사자성구식으로 네 글자로 적어줬는데 첫 번째 글자가 베풀 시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글자가 재벌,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일할 노자, 그 다음에 말마. 그러면 그걸 다 합하면 어떻게 되죠? 예, <laughs> 발음을 잘해야 돼요. 예, 욕이 아니에요. 뭐마 뭐마 그게 아니고 시벌로마 이런 뜻입니다. 시벌로마. 예, 그러니까 시벌 벌을 베풀지 말고 노마 늙은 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게 욕이 아니고요, 실제로 있는 말인데 신부가 물었습니다. 하나님, 이게 무슨 뜻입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친절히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당나라 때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한 나그네가 어느 더운 여름날 길을 가다가 이상한 장면을 목격하게 됐는데 한 농부가 밭에서 열심히 말이 일을 하고 있는데도 일을 잘하고 있으면 가만히 그냥 일을 하면 되는데 밭을 갈면 되는데 자꾸 때리는 거예요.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 늙은 말에게 계속해서 수고하는 말에게 채찍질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그네가 그 모습을 보기가 안타까워서 왜 열심히 일하는 말에게 자꾸만 채찍질을 합니까? 그렇게 농부에게 물었더니 농부가 하는 말이 자고로 말이라는 녀석은 가혹하게 부려야 다른 생각을 하지 않고 일을 열심히 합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길 가던 자가 열심히 일하는 말이 불쌍해서 가던 길을 멈추고 뒤를 돌아보며 긴 탄식과 함께 한 마리 말을 남겼는데 그 말이 바로 좀 발음하기가 어렵긴 하지만 시벌 노마 수고하는 말에게 시벌 벌을 내리지 말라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카톨릭 신부에게 잘하는 사람들에게 자꾸 잔소리하고 마음 괴롭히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신부는 그것이 깨달음을 얻으라고 준 말씀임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워낙 잘 사니까 하나님께서 칭찬을 해주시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집문 앞에다 현판을 걸어놓고 평생 자신의 버릇을 고치지 못하고 남들 잔소리하면서 평생을 살았다는 그런 우스갯소리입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는 자기의 가장 귀한 것을 아낌없이 드리는 여인을 사람들이 비난할 때 영어로 뭐라고 얘기했냐면 Leave her alone. 우리 아이들이 많이 하는 얘기 있죠, 그죠? Leave me alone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 가만 내버려둬라. 잘하고 있으니까 그녀를 괴롭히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녀의 행동을 두고 잘했다 못했다 말 길게 하지 말고 너희는 너희의 헌신의 자리에 서는 것에 힘쓰고 남들이 하는 헌신들에 대해서 요건 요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저렇게 하면 좋겠는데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항상 내가 주님을 위해서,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또 나의 삶의 현장 속에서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 나의 헌신에 초점을 맞춰야지 남들 하는 일을 보면서 그분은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긴 이야기하는 사람이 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주님께서는 6절과 7절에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지만 나는 그렇지 않은데 여인이 그런 나를 위해서 항상 이 땅에 있지 않는 나를 위해서 좋은 일을 했다 그렇게 칭찬을 하십니다. 오늘 주님께서 이야기 속에 보면 여인의 헌신에 큰 감동을 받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감정이 메말라도 어떤 순간에 감동을 받을 때가 있잖아요. 어떤 사람을 통해서 어떤 분들을 통해서 감동을 받을 때가 있는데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왜 감동을 받았냐면, 사람들이 감동받을 때가 언제냐면 가장 마음이 무겁고 힘들 때 아무도 나의 슬픔과 어려움을 몰라주는데 한 사람이 나타나서 말 한마디, 행동 하나로 내 마음을 알아줄 때 그때 감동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인이 기름을 부은 이 사건을 그 마가복음에 있는 스토리, 그 플롯상으로 이렇게 살펴보면 유대인들이 좋아하는 샌드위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샌드위치가 어떻게 되어 있죠? 빵이 있고 그 다음에 중간에 잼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또 빵이 들어가죠. 샌드위치 드셔보셨죠? 예, 그렇듯이 지금 이 잼과 같은 이야기가 양쪽에 빵이 들어가 있는데 본문의 앞과 뒤를 둘러싼 본문의 내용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1절과 2절에 보면 본문을 읽지 않았지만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자신들을 괴롭히는 예수님이 눈에 가시 같아서 예수님을 죽여야 되는데 유월절 날 어떻게 문제를 일으키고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죽일 수 있을까 논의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 본문이 끝난 후에 10절과 11절에 보면 12 제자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제사장들에게 가서 스승을 넘겨줄 테니 나에게 돈을 달라 하면서 정말 주님께서 사랑을 쏟았던 제자가 배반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님에게 적대감을 보이는 이들의 이야기 사이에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주님의 무거운 마음을 격려하는 여인의 아름다운 이야기가 중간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겁니다. 색깔로 하면 양쪽에 시커먼 색깔 속에 시커먼 구름 속에 중간에 밝은 빛이 들어가 있는 그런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도 주님의 무거운 마음을 모르는데 제자들도 주님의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그 마음을 모르는데 한 여인, 이름도 밝혀지지 않은 한 여인이 주님의 무거운 그 마음에 단비가 되어 준 겁니다. 검은 구름이 잔뜩 낀 하늘, 며칠 동안 계속해서 구름만 끼어져 있는데 그 구름 사이에 작은 틈이 생기면서 밝은 햇살이 하늘에서 비치는 것 같은 그런 굉장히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본문 6절에서 그녀의 행동을 비난하는 이들에게 그녀가 내게 어떤 일을 했다고 말씀하세요? 예, 좋은 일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 좋은이라는 말이 헬라어로는 카로스라는 말인데 좋은이라고도 번역할 수 있지만 아름다운, 선한, 고결한 이렇게 세 가지로 형용사로 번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그 여인의 행동을 놓고 시시비비를 가르면서 낭비스러운 일을 했다고 얘기를 했지만 주님께서는 그녀의 행동을 아름다운 일을 했다, 나에게 참 선한 일을 했다, 정말 고결한 일을 했다, 이렇게 세 가지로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돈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요, 어떤 분이 헌신의 일을 하면 얼마를 썼는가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어디에 관심이 있냐면 300데나리온이 머리에 부어졌다는 사실에 굉장히 관심이 가는 겁니다. 저도 뭐 샀다라면 얼마 주고 샀어요? 이렇게 제가 묻는데 저도 돈에 많이 잡혀 있으니까 이제 그런 질문을 하는 거죠. 근데 주님께서는 돈을 보신 게 아니고 경제 관점에서 보지 않고 그 행동을 한 여인의 헌신과 사랑을 보시고 아름답다, 선하다, 고결하다 말씀을 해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주님을 위해서나 교회를 위해서나 또 삶의 현장 속에서 헌신하고 수고할 때 사람들은 얼마를 썼냐를 보지만 하나님은 뭘 보신다고요? 그 얼마가 됐든 그것을 이렇게 베풀 수 있는 여러분의 사랑과 마음을 보시면서 주님께서는 아름답다, 선하다, 고결하다 그렇게 우리를 불러주신다는 겁니다. 오늘 세 번째로 주님께서 오늘 본문 8절에 보면 여인이 대충이 아니고 힘을 다해서 나의 장례를 미리 준비해줬다 하면서 기뻐하십니다. 오늘 본문 3절에 보면 여인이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을 때 모습이 나오는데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여인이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을 때 어떻게 부었어요? 우리가 보통 향수병에서 이렇게 머리에다가 독하잖아요, 향수가. 그걸 한다면 어떻게 부어요? 마개를 열어가지고 야, 이거 비싼 거야 이러면서 한 방울만 이렇게 해도 냄새가 충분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어떻게 했다고 나와요? 향유를 완전히 깨뜨리고 주님의 머리에 부은 겁니다. 예수님을 정말 사랑하고 존경하는 마음에서 향유의 가격이 얼마인지는 생각지 않고 얼마를 드리고 또 얼마를 남길까 계산하지 않고 여인은 주님에게 자신의 가장 귀한 것을 깨뜨려서 드렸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사랑할 때 내가 이거를 몇 개를 주고 몇 개를 남길까 하면 그거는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아들을 장가를 보내는데 그 며느리 될 사람이 그 아들을 사랑하는데 맨날 계산하면서 사랑한다면 그런 며느리한테 아들을 주겠어요? 안 주겠죠, 그렇죠? 정말 나를 사랑하는, 나의 아들을 전적으로 사랑하는 그런 며느리를 보고 싶으실 겁니다. 주님께서는 여인의 행동에 감동을 받으신 그 이유는 여인이 1년치 연봉에 해당하는 비싼 것을 드려서가 아니라 주님께서 여인이 자신의 가진 것 중에 가장 귀한 것을, 그것도 마개를 열고 조금 드린 게 아니고 전체를 깨뜨려서 주님께 드리는 그 마음에 감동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과 저는 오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인처럼 정말 마음을 다해 정성을 다해 아무 계산 없이 하나님을 정말 사랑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헌금을 드릴 때든 시간을 드릴 때든 어떤 봉사를 할 때 내가 목사니까 요만큼만 하면 남들이 나한테 뭐라고 하지 않겠지, 그런 마음이 아니라 정말 마음을 다해 정성을 다해 내가 가진 것 옥합에 병을 깨뜨리듯이 전적으로 주님을 사랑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내가 가진 것 중에 어떤 것을 드려야, 내가 가진 것 중에 무엇을 남겨둬야 하나 계산하지 않고 주님을 마음을 다해 사랑해 보셨냐 하는 것입니다. 죄인을 살리기 위해서 깨어진 옥합이 되겠다 결심하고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을 가신 주님, 그리고 자신의 가장 귀한 것을 깨뜨려서 사랑하고 존경하는 주님에게 전부를 드린 여인. 굉장히 매치가 잘 되죠, 그죠? 자신을 깨뜨린 옥합처럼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주신 주님과 자신의 모든 것 중에 가장 귀한 것을 깨뜨려서 주님에게 드렸던 그 두 사람의 모습은 너무나 매치가 잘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이야기는 1년치 연봉에 해당하는 향유를 드린, 큰 돈을 들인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자신을 깨뜨리고 싶은데 자신을 깨뜨릴 수가 없어서 자신이 가진 가장 귀한 옥합을 깨뜨린 한 여인, 주님을 진정으로 사랑했던 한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도 참 긴 신앙의 여정 속에서 정말 마음을 다해 정성을 다해 요즘 세상의 어떤 계산이 아닌 그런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그런 행동들이 있어서 언젠가 주님에게 칭찬받는 그런 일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님께서는 9절 말씀에서 여인이 한 일은 연기처럼 사라질 것이 아니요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전해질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우리들은 살아가면서 내 손에 이렇게 쥐고 있는 것, 내가 가진 것만이 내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 것이 빠져나가면 나는 가난해진다 이렇게 생각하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다르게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가끔씩 깨닫게 되는 것은 우리가 귀하게 사용한 것, 정말 주님이 원하는 대로 사용한 것만이 내 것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지난주에 수요 예배를 잘 마치고 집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길에 제가 김원재 장로님께 말씀을 드렸는데 공사 차량이 제일 빠른 차선을 하나 막아가지고 이렇게 제가 안경을 써가지고 밤에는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운전하는데 다 가서 앞차가 막고 있어서 속도를 줄이고 차선을 변경해서 이렇게 들어가려고 하는데 뒤에서 엄청난 속도로 쫓아오는 차가 있었습니다. 들어가면은 부딪힐 것 같아갖고 주춤주춤 하고 있는데 이 차가 와가지고 샥 지나가가지고 제가 이렇게 살아가지고 <laughs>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설교를 전하고 있습니다. 목사라고 안 죽나요? 하나님이 항상 보호해 주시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무서운 것보다 내가 그때 두 가지 사고가 났으면 두 가지 일이 벌어졌겠더라고요. 크게 다치든지 와서 그러니까 디스크나 이렇게 충격이 오든지 아니면 죽을 수도 있는데 그냥 비약을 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 자식들은 어떻게 되고 또 우리 교회는 어떻게 되나, 교회는 또 새 목사님 오시면 되지만 아무튼 그런 생각이 들면서 야, 내가 여러 가지를 준비하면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내가 준비한 것들이 다 내 계획대로 되지는 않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우리는 항상 내일을 위해 준비하고 내일 조금 더 잘 살기 위해서, 노년에 더 잘 살기 위해서 아끼고 절약하고 때로는 남들에게 인색하고 세상 욕심까지 부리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하지만 내가 가진 것이 다 내 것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 이미 쓴 것들, 내가 하나님을 위해 쓴 것만이 진정으로 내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본문 9절에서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인이 행한 일도 말해질 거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인도 세상을 떠났지만 그녀가 한 아름다운 일은 예수님의 복음이 전파되는 그곳에 함께 선포될 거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세상을 떠나면 뭐가 남을 것 같아요? 여러분과 제가 세상을 떠나면 비석에 가면 몇 년도 태어났다가 죽었다 이것만 남고요. 자녀들이 아무리 많은 걸 남겨놔도 부모님 것들을 하지 않습니다. 돈 외에는 다 이렇게 좀 갖고 있다가 다 이렇게 정리를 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세상을 떠난 후에 남아있게 될 거는 결국 이 땅에 와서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과 사랑했던 사랑의 일들만 남지 우리가 오래오래 살기 위해서 쌓아놓은 그런 것들이 세상에 남는 것은 아닙니다. 주님이 복음이 전해지는 그곳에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흘리셨던 희생의 사랑과 헌신만이 남듯이 또 주님을 마음을 다해 사랑한 그런 여인의 헌신과 사랑이 남듯이 오늘 여러분과 제가 세상을 떠났을 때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했던 그런 삶의 헌신과 사랑의 자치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앞만 보고 우리의 삶의 행복만을 향하여 나아가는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죄인인 저희들을 사랑하사 피와 눈물을 흘려주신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여인의 마음과 같이 아름답고 선하고 고결한 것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자신의 가장 귀한 것을 드리면서도 소비하면서도 행복했던 한 여인처럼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께 헌신하는 그 일이 우리의 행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